야구 기쁘거나 슬프거나 463 시작합니다.
예.
예. 예. 금요일 경기 5실책으로 대패, 토요일 경기 정말 뼈아픈 통안의 역전패. 이때까지만 해도 463에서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줄게. 굉장히 좀 다크했었는데 일요일 경기 또 13대 4로 이겼습니다. 오명진 4타수 3안타 6타점에 1 그랜드슬램, 또 제이크 케이브 5타수 4안타 만점 활약으로 또 최승용 5이닝 3실점 승리 투수까지. 예. 이기니까 순해진 두산팬 송정훈입니다.
에이!
이기니까 순하 좋잖아.
그다음 꼴찌인 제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2승 4패.
오?
지난주에 제가 계속 위닝하고 있다고 승승패 승승패 이래가지고.
아니, 톤이 그렇게 다운되시면 저희
예.
갑자기 다른 사람인 줄.
어색하잖아요.
텐션 너무 떨어집니다.
겸손해졌어. 항상 463의 쇼츠나 뭐 보면 항상 빵긋빵긋 웃고 계시는데.
네. 인생을 배우는 것 같아요. 이제 야구는 좋을 때 좋은 게 아니고 안 좋을 때 안 좋은 게 아니다. 한 번 더 철학적인 가르침을 한번 이번 배웠고요.
아이, 그 아직 1위잖아요.
그러니까 패, 승패, 승패, 패, 한 2승 4패. 딸이. 예. 아, 제가 연비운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연비운전도 정도죠.
네.
가끔 가다가 항속으로 하다가 그래도 악셀을 탁탁 쳐줘야 된단 말입니다.
아, 그죠.
근데 이 악셀이 말을 안 듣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래서 걱정인, 앞으로 9연전이 더 걱정인 LG 트윈스입니다.
아니, LG 트윈스세요?
아, 본인 이름이
네, 스윗소로우 인호진입니다.
아, 야! 우리가 보고 싶었던 그림.
돌아왔어.
아,
지난주에 안타깝게 그 선발 연승은 류현진에서 끝이 나고 말았지만 지난주에 3승 2패 안정적으로 중상위권에 안착을 했다. 아, 이 정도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한화 이글스를 사랑하는 송우진입니다.
아, 하나 잘 나가.
네, 마지막 그 3연전에 KT랑 세 경기 다 한 점 차 승부였거든요.
오, 맞아. 박빙.
예, 예.
예.
아, 거기서 이제 위닝을 했으니까 나름대로 이제 좀 이기는 법을 좀 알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제일 좋았던 게 그 마지막 경기에서 이기고 있다가 4대 0으로 이기고 있다가 4대 3까지 몰렸거든요. 9회.
어제 경기, 일요일 경기.
네네네.
예.
근데 그 순간에도 김서현을 3연투를 시키지 않았다. 올리지 않았다.
진짜?
예.
멋지더라.
그 뚝심, 그 관리 정말 높게 사고 있습니다.
예.
아, 박수.
그러니까
아, 아니 더그아웃에서 잠바 입고 있더라고요.
야, 이거는
아예 나갈 생각이 없었던 거죠.
네.
네.
오늘은 나는 안 나간다.
한화가 대단한 게 이제 투수력이 좋은 팀들은 실점을 많이 안 하잖아요.
확실하게.
KT도 그러니까 투수력 1, 2등이 맞붙은 경기였어요, 주말에.
맞아요, 맞아요.
근데 2대1, 1대2, 3대4. 아, 진짜 수준 높은 야구 투수력.
이런 경기 재밌거든요.
맞아. KT가 팀 ERA가
예.
네네.
2점대고 한화가 3점대 초반이더라고요.
네네네.
잘했다.
에, 부럽다.
흐뭇합니다. 네.
투수도 아끼고 이기고.
흐뭇해요. 예.
에.
<laughs>
자, 그 다음 기아가 되겠는데요.
자, 전국의 470만 LG 팬 여러분,
아, LG 꺾네.
LG 팬?
인호진도 겸손하게 하는 야구 잘 보셨습니까? 자, 먼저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잘 나가던 LG 하필 하필 이럴 때 김도영이 복귀한 기아를 만납니다.
야.
자, 34일 만에 복귀한 김도영, 그리고 34번의 남자 최형우, 이 34로 연결된 두 선수에게 참교육당한 LG 트윈스. 자, 친절하게 그
야, 세다.
참교육.
LG를 제자리로 찾아가게끔 유도해준, 신호를 보내준 신호탄, LG에게 2연속 루징 시리즈를 안겨준 기아 타이거즈의 팬 최덕규입니다.
이야, 오늘 너무 재밌겠다. 여기 팝콘 좀 주세요, 여기. 야, 진짜.
삼성에 져도 된다.
KBL에 그 장내 아나운서 빈자리가 좀 있는데 어떻게 한번 투잡으로.
아.
바로 명함 나가고.
영업까지.
그러니까.
기분 좋은 위닝 시리즈였다. 네. 삼성이 사실 내리 2패를 당하면서 좀 기아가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광주 홈에서 김도영 복귀전, 네, 멋진 복귀전을 치렀죠.
그 스타는 타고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김도영이 딱 나왔는데 만루에서 나왔죠.
그렇죠.
와, 대타로 나오자마자
대타.
분위기가.
그냥 분위기가 그냥 끌어요, 그냥. 끌어. 아이고, 그런데 바로 나와가지고 어떻게 하겠었는데 초구에 중전 안타를 딱 치는데 이거는 거의 진짜 스타 이정후 막 그런 느낌.
그런 게 스타죠.
볼 법도 한데, 한 몇 개 볼 법도 한데 초구에 그냥 나가.
와, 예, 예. 그러고 바로 빼버렸어요.
관리 차원에서 이제 상징수로 빼준 거죠. 네, 대주자를 내고.
아, 그래가지고 그거 빼서 졌죠, 저희한테.
쇼케이스.
네.
반격 들어가나요?
예.
들어가나요?
그래서
야, 시작됐다, 시작.
쑥 들어가네요.
사실 이제 9회 좀 김선빈 선수의 좀 아쉬운 실책으로 이제 경기를 내주게 됐는데 8회로 정정합니다. 근데 사실 그 경기는 기아가 거의 다 잡은 경기였어요. 기아 입장에서는 너무 아쉬운 게 스윕할 수 있었던 시리즈를 한 경기 놓친 겁니다.
아, 네.
자, 금요일 경기 매 이닝마다 주자가 출루를 합니다. 득점권 찬스가 이어져요. 이어지는데 결정적일 때 한 방이 터지지 않았다는 점. 자, 이 부분에서 저는 이제 나성범 선수에게 굉장히 아쉬움을 표합니다. 종아리 빨리 회복하고 천천히 돌아오세요.
아, 여기 나성범인데.
그래서 아쉬워하는 거예요.
<laughs>
자, 그래서 이제 기아로서는 좀 금요일 경기까지 좀 욕심을 낼 만한 경기였고, 사실 그 금요일 첫 경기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라도 양현종을 좀 5회까지만 아끼고 6회부터 좀 중간에 들어갔으면 저는 결과적으로는 LG전에 이제 스윕을 해서 오늘 좀 시원하게 좀 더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런 아쉬움도 남죠.
그러니까 계속 개막부터 그런 한 끗, 기아는 그런 한 끗이
아, 맞습니다.
맞아.
모자라서 지금 7위를 하고 있죠.
아, 저건.
그러니까
잽 들어갑니다, 잽.
한 끗 관리를 잘했기 때문에 LG는 한 달간 위닝 시리즈를 계속 할 수 있었던
야.
야구는 한 끝이죠.
거고요. 그렇죠. 아, 결과로 얘기를 해야죠.
아, 좋아요, 좋아요. 그 저희가 이제 그 작년 3승 13패를 LG에게 기록을 남겨뒀죠.
여기도 좀 봐주세요, 여기도.
인사를 좀
다음에 하겠습니다.
여기 뭐.
재밌긴 한데.
자막으로
자막으로 해주세요.
네.
넣어주세요.
자막으로.
네.
야, 통편지.
어쨌든 김도영, 예, 훌륭한 선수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아, 예. 네, 멋진 복귀전을 치렀다. 네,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니, 한화와 이 주중 시리즈 뭐 화요일 날 비가 오길래 야 이거 큰일 났다. 저기 수목 다 지겠다 막 이런 생각하고 목요일 날 거의 류현진한테 3대 0으로 끌려가가지고 야 큰일 났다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한화의 9연승을 막았네.
오.
힘이 있어.
아, 또 이 잭로그 야 미친 듯이 ABS로 그냥
아.
7이닝 10K.
슝슝슝. 그러니까 그 들어오는데 잭로그의 3대 0을 또 기어이 뒤집어가지고 또 그냥 터트리고.
아, 완벽한 투구였는데. 그러니까.
아, 롯데가 강팀으로 가고 있습니다. 강팀으로 가고 있는 롯데 스윗소로우 김영우입니다.
아, 맞습니다.
야! 아, 롯데 재밌더라고요.
롯데.
로이스터 때가 생각나요.
아, 맞아, 맞아.
지고 있어도 질 것 같지 않아요.
그런 느낌 있어.
아, 맞아.
네, 한 15년 전에.
아, 그런 느낌.
네, 저는 이제 구독자들과 함께 미국 출장을 다녀왔는데 거기서도 야구를 잊지 못해서 다저 스타디움 구장 탐방을 하고 온
아이. 아야.
진짜?
네, 여행 유튜버 조현일입니다.
다저 스타디움? 와, 야.
반갑습니다. 근데 다저 스타디움 경기 없는 날 갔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네.
그 토미 라소다 다저스 감독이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내 몸엔 파란 피가 흐르고 있다.
그렇죠.
저랑 영우 형님은 네, 거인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거인의 되게
네.
지금
반피가 흐르고 있어요.
네.
제과라서 저쪽이.
롯데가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 게 두산을 상대로 2승을 먼저 거뒀고 이제 한동안 제가 하이라이트를 좀 끊었다가 어제는 이 장면을 진짜 한 35번은 본 것 같은데 김재환이 9구까지 가는 공을 9개나 던지는 그 끈질긴 승부 끝에 볼넷으로 출루를 하고 이게 굉장히 큽니다.
맞아요. 네.
이제 1사 만루가 됐고 그리고 오명진!
아,
아, 오명진 슈퍼히어로다.
아, 진짜 시범 경기 때 타율 1등이었는데 초반에 막
와, 어제 말로 없는.
아, 그렇구나.
그 부진에 빠져가지고 너무 힘들었던 그 오명진이 이때 나옵니다.
이군 갔다 왔죠.
아, 초구 슬라이더를 벼락같이 그냥 돌려가지고 그랜드슬램.
야, 와.
보니까 잠실 직관관 우리 두산 팬들 막 울어요, 막 진짜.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다 큰 어른들이 다 카메라 보고 다 울고 있어. 그러니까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고 우리가 지는 경기는 뭐 어쩔 수 없다고 치고 이길 경기라도 확실하게 좀 잡고 가자. 예. 4연패, 3연패 이렇게는 가지 말자. 그냥 이런 소박한 팬의 마음입니다. 이기니까 얼마나 좋아. 예, 진짜.
어제 그 저희가 이승엽 감독의 경지를 저희가 막은 거나 다름이 없는 <laughs> 이것은 잘한 것인가 못한
아,
멋있다 롯데, 멋있다 롯데.
것인가.
그저께 이승엽 감독이 막 약간
울었다고.
왜 이렇게 자꾸
아, 우는
울었다고.
울어요?
것처럼 찍혔죠.
네, 네.
예.
아니 근데 그 토요일 상황은 좀
이거 지켜줘, 이거. 아. 그래, 울만했어.
그쵸.
아 이게 딴 사람들이 다 봐도 조금 약간 뭐라 그러지?
예.
아유, 너무한다. 너무 안 풀린다.
두산의 입장에서
야, 이거는.
정수빈 선수가 그렇게 수비 실수하는 거 보고 너무 놀랐어요. 와, 천하의 정수빈이.
드문 장면이죠. 아주 드문 장면.
맞아요. 그날 진짜 두산 팬들이 얼마나 열이 받았냐면 우리가 김택연까지만 가면 된다. 잭로그가 7이닝을 먹어줬거든요. 8이닝 그거 하나만 막으면 돼. 그 8이닝 하나만 막으면 되는데 그게 안 됐고 결국 김택연이 조기 투입됐고 게임은 졌고. 이승엽 감독은 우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뭐 마른 세수를 하는 건지 팬들 사이에서도 약간 뭐 그 장면을 놓고 좀 설왕설래가 있었는데
본인은 어떻게 보세요? 울었다고 보세요? 아, 난 그게 제일 궁금해요.
저는 그냥 안 풀린 마른 세수 한 것 같은데 사실
<laughs>
그죠?
울었다 해도 팬들이 더 울고 싶어. 진짜 그 상황에서 내가 더 울고 싶고
아, 그 운
생각이 많으시네요.
그래요.
거냐 아니냐 그 장면을 좀 비판적으로 보면 아, 감독이 저렇게 예, 약한 모습을
네. 아, 좀 나약한 모습?
그죠.
보이는 게 맞는 것인가. 일부러라도 더 강하게 좀 보여야 되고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줘도 시원찮을 판에.
그러니까 타 팀이 보기에도 이런 느낌을 받을
예.
그죠. 울지
예.
정도면
않았어도 마른 세수라도 저는 하지 말고,
그러니까요. 예.
근데 솔직히 저는 생각해봤을 때 계속 욕을 너무 계속 7개주
네, 좀 파이팅 있게.
그렇긴 했어요.
연속 먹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뭔가 하나 액션을 한번 취하려고 취한 게 아니라 그냥 되게 자기 자신이 너무 별로라고 생각해서 나왔던 것 같아요.
아,
이 중에서 아마 그 감독 건강으로는 이승엽 감독 다음으로 안 좋은 사람이 아마 이범호 감독이 아닐까.
예.
저는 그렇게 봐요. 아니, 이범호도 지금 울고 있어요.
진짜 자연스럽다.
지금 속으로는 지금 엄청 울고 있거든요.
예, 예.
왜냐면 김도영이 복귀했는데 바로 지금 나성범이 종아리 부상으로 바로 이탈했거든요. 도대체 기아의 완전체는 언제 오니까? 예? 이거에 대한 그 의문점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나성범이 사실 27일까지 26경기 나와서 2할 2푼대에 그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클러치 상황에서 나성범에 걸리면 지금 계속해서 찬스가 끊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성범에 대한 고민이 큰 상황에서 어쨌든 부상으로 이탈하는 것도 기아 전력에는 굉장히 좀 문제가 되는 거죠. 자, 내야진 보면 고민입니다. 너무 많아졌어요.
뭐가요?
변우혁을 써야 되는지 김도영 써야 되는지 위즈덤을 써야 되는지 3명 중에 2명밖에 못 씁니다. 지금 저 나성범 빠졌죠. 최원준 지금 아니 올해 연봉이 4억인데 FA죠.
FA죠? 최원준이 이제 FA 되죠. 예.
FA로이도 생각 안 해요. 자, 최원준 지금 부진합니다. 부진해요. 그리고 지금 어제도 저 외야 중견에 이제 부득이하게 김우령을 썼지만 이것만 놓고 보더라도 기아 외야가 지금 얼마나 허술해졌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이범호 감독 지금 고민 심각하죠. 김도영이 왔어도 여기서 성적 내줘야 되거든요. 왔어도 풀리지 않는 고민, 해소되지 않는 고민. LG가 약간 눈물 닦아줬는데 네, 다음 주에 이제 문제 NC와 한화를 만나러 갑니다.
어떻게 보세요? NC 전.
NC는 지금 이제 잘하죠.
NC 잘해요. NC 잘해요. 예, 잘해요.
잘하는데 삼성에게 지금
저희한테
NC가 지난 주중 시리즈 때
아, 그러네.
LG를.
첫 루징을 안겨준 팀이 NC예요.
처음으로
근데 되게
예.
하람 PD,
충격이었을
잘했어. 잘하더라.
오.
강팀이네.
잘하더라.
<laughs>
괜찮더라.
지금 KBO에서 제일 도깨비 팀은 저는 NC 같아요.
NC죠, NC.
NC,
네.
왜 지지? 싶을 정도로 지고 이기네?
음.
싶을 정도로 이기고.
저는 NC 봤을 때 제일 부러운 선수가 포수 김형준이었어요. 와, 김형준이 정말 잘하더라고요. 진짜 딱 안정감 있게 투수를 이끌고 도루 저지율이 1위예요 지금.
네.
현재 1위입니다.
국대 포수. 예.
네, 그래서 놀라웠어요.
황성빈도 못 뛰는 것 같아요.
네. 김형준 진짜 탐나더라고요. 그런 얘기 있잖아요, 야구계에서. 포수를 웃게 하면은 안 된다.
안 돼. 아, 기분 좋게 하면 안 돼, 포수는.
네. 완전히 철저히 농락당했던 그런 루징 시리즈였습니다, 저희는.
그 NC가 투수 로테이션이 기아 입장에서는 좀 불리하게 됐어요. NC가 이제 이대로 가면 뭐 로건하고 라일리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 예, 외인 원투펀치가
외인 원투펀치.
아, 로건 라일리 좋더라.
나옵니다. 예, 기아로서는 좀 부담스럽고 지난주에 삼성과 LG의 공통점이 하나 있죠. NC와 기아를 만났다는 거예요.
네.
똑같이 두 팀을 상대로 서로 이제 위치만 바꿔서 경기를 했죠.
그러면 그 다음 저기 한화랑 경기는 어떻게 보세요?
더 부담스럽다.
아, 한화는
예.
아, 한화 진짜 무서워.
한화랑
어떻게 해?
한화 만나면 안 돼. 한화 만나면 안
아,
오선발이 광주의 아들 문동주예요.
돼. 아,
자, 주말 3연전인데 문동주, 폰세, 와이스로 나갑니다.
진짜.
아, 예.
기아 입장에선 비라도 오세요.
예, 예.
비라도 왔으면.
아, 지금 벌써부터 타 팀들은
아, 그렇게 보십니까?
예.
폰세 피하자 약간 요런 마음이 좀 들 정도로 워낙 압도적이에요, 지금.
초반에 LG 만나지 말자야.
네,
초반 있었어.
아, 네네.
그거였어요. 근데 지금 한화야.
근데 지금은 한화 만나지 말자야.
한화 폰세. 아.
저희도 지금 다음 주 이제 화수목 경기가 한화인데, 와, 거기에 문동주랑 폰세를 안 만난다고
아, 그렇죠. 이렇게.
네.
되게 다행이에요.
근데 문동주 선수가 작년에 부진했잖아요.
완전 부진했죠, 작년에.
어떻게 이렇게 살아난 거예요?
그러게요. 글쎄요.
<laughs> 작년에 잘 안 봐서.
아, 근데 워낙 구위는 워낙 좋았던 선수니까 이제 좀 약간 제구도 안정이 돼가고 아, 이 슬로우 커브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기 시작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작년에는 완전 마운드 위에서 멘탈이 무너져서 스스로 그냥 경기를 약간 놓는 듯한 게 있었는데 올해는 완전히 달라졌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러니까 약간 그렇게 성숙한 느낌이 문동주랑 김서현이에요.
아, 너무 좋겠어요?
아, 마무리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김서현. 아, 진짜.
신인급의 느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와, 저는 그 항상 양상문이 잘 키운다.
그렇죠.
어유,
난 그런 생각을
그런 것 같아.
아, 그거 아니에요?
했어요. 예.
그건 맞는 것 같아요.
맞아?
그럼요.
오,
양상문이 딱 가니까
네.
양상문 매직.
와, 진짜 잘 키우시는구나.
롯데 팬들도 양상문 감독 안 싫어해요.
예, 맞아요.
강민호, 장원준을 키웠잖아요. 네. 이대호 선수도 그 백모 씨의 수렁에서 건져냈고.
맞아요.
네.
감독만 안 하면 돼.
아, 코치.
<laughs> 양상문 감독 저기 코치는 코치나 단장 이쪽으로는 괜찮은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 권한이 지어지면 좀 부담스러워하시는 타입인 것 같아.
아. 아.
그 비밀번호 888 8577 할 때도 그때 5위 할 때가 양상문
근데 약간 옆에서 봐도 네네.
양상문 감독.
감독이었잖아요.
그래요?
네.
내 기억에는 우리 상문이 형님 할 때는 항상 저 밑바닥에 <laughs> 초등학교 선배님이시긴 한데 <laughs> 대학초등학교.
아닌가요? 77이었나?
이렇게 중계 같은 걸 지켜봐도 양상문 코치가 약 선수들 이렇게 좀 챙겨주고 다독여주고 이렇게 하는 역할을 정말 잘하는 분이다라는 게 딱 보여요.
네네. 그 해설자 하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저희 아나운서 동생들이 항상 칭찬하는 대상이 양상문 코치였어요. 엄청나게 인성이 좋으시고 굉장히 좀 자상하시고 그래서 되게 그라운드 바깥에서 평가가 되게 좋더라고요.
네. 네. 아니 투수 거기 올라와가지고 그 폰세가 손이 좀 찬 것 같으니까 이렇게 만져주는 <laughs> 코치님이 잘 없잖아요.
스킨십까지.
드라마.
예. 그래서 아유 녹아라 녹아라.
웬만하면 좀 참아라 이거 아니야? <laughs> 화내지 말고.
전기놀이 한 거 아니야?
아 근데 타격은 아직도 좀 이렇게 question mark가 있거든요. 저희 그 리드오프가 아직 정해지지가 않았습니다. 뭐 시즌 시작하고 지금까지 7명의 타자가 리드오프로 기용이 됐을 정도니까 아직까지도 계속 이렇게 바꿔가면서 찾고 있는 중이거든요. 근데 리드오프를 못 정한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 경기에 제일 많이 출전하는 타자인데 뭐 그런 면에서 아직은 좀 물음표가 있지만 말씀하셨다시피 그 타격은 정말 도깨비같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요. 근데 하지만 선발진이 좀 탄탄하게 딱 잡아주고 있으면 네, 그러면 경기를 언제든지 할 수 있다.
그러니까. 3점만 타격이 뽑아주면 뭐 언제든 이길 수
그렇죠. 그러니까 농구는 가드 노름, 그렇죠. 야구는 투수 노름이죠. 지금 투수로 제일 잘 노는 팀이 한화예요. 근데 한화는 아니 이거 주식도 다 좋고 야구도 좋고.
아, 주식 좋아요 지금 한화?
한화 이거 너무 좋아요. 한화 계열사를 지금 핫합니다.
이거 방산 쪽으로 너무 잘 나가지고.
아, 이거죠.
K9 이런 거.
아 근데 투수는 KT도 정말 미쳤던데요.
1등 팀 마무리 1등 지금.
네.
네 팀 자랑하니까 마음껏 누려. 딴 팀 얘기하지.
아니 뭐 할 만큼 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이렇게 너무 많이 관심을 주시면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그 호진이 오늘 기분이 안 좋으세요, 많이?
아니요, 왜요?
<laughs> 그럼 저 궁금한 게 losing 두 번 연속 losing의 가장 큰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긁는다 또. losing의 원인이요?